갈라타사라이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바르셀로나 대 갈라타사라이. 말디니 흐름을 조절합니다. 리자라쥐, 리자라쥐 한 번의 롱 패스. 우스만 뎀벨레 먼 쪽으로 갑니다. 헤더! 골! 머리를 잘 걷어냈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르셀로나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메시 뒷공간을 노립니다. 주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역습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흘러나왔습니다.
바르셀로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스루 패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가로챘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리자라쥐 길게 보냅니다. 메시 띄워서 주는데요. 슈팅!
아,
골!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골키퍼가 전혀 반응하지 못할 정도로 빠른 슛이었습니다.
아, 시원한 슈팅이네요. 골문을 향해 대포알처럼 날아갔어요.
바르셀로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바르셀로나로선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끊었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측면을 노립니다. 드리블 계속 이어집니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반칙을 당했습니다. 주심이 진정하라는 의미로 주의를 주었습니다. 깊은 위치에서 세트피스입니다. 머리로 골! 후반 초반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헤더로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갈라타사라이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후반 이른 시간대에 득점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이 경기 승자 누가 될지는 다시 미궁으로 빠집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수아레스! 골키퍼 선방! 와! 펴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포그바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와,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와! 포그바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조금은 무리했던 플레이 수비에 박혔습니다. 토마스 뮬러 찔러줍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잘 들어갔어요.
메시. 자, 올렸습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바르셀로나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바르셀로나로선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공중으로 스루 패스. 메시 제쳤습니다. 자, 때립니다. 골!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메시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메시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바르셀로나 세 골 리드합니다. 와! 토마스 뮐러 좋은 압박입니다. 띄워서 패스 끊어냅니다. 폴 포그바 가로채갑니다. 끊었습니다. 메시 슛! 시도는 좋았습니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바르셀로나 완벽한 승리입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